이 영상은 한PD가 Blender를 공부하면서 기록에 남기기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Blender에 익숙하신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고 초보분들에게는 어쩌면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의 제목은 Blender 스터디 10 minutes로 정했는데 이 모든 영상들은 10분 안쪽으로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서 새로운 객체를 하나 만들려면은 Shift A, 단축키 Shift A. 메뉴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무조건 단축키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단축키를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쪽에는 어떤 다른 종류의 뭐 커브나 뭐 여러 가지가 있고 뭐 라이트, 뭐 이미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맨 처음에 작업할 때는 항상 mesh에 여기서 평면, 큐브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인터페이스만 살펴보는 거니까 일단 큐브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큐브. 그럼 아까 처음에 열었을 때 열린 큐브가 딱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object를 변형하거나 어떤 그 잘라내거나 어떤 뭐 이런 방법 이런 걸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object mode에서는 거의 뭐 생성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기 무슨 뭐 material 입힌다거나 그런 그 정도고, 여기서 이제 edit mode로 들어가야만 이걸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Edit mode로 들어가는 단축키는 탭키예요. 탭키. 탭키를 딱 누르면 이제 모든 게 다 바뀝니다. 여기 것도 바뀌고 메인 메뉴도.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어떤 메뉴가 많아졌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하고는 다르게 탭키로 이렇게 번갈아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달라졌죠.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은 점 편집 모드에 지금은 점, 여기는 엣지, 라인, 여기 외곽선, 여기는 면. 자, 면을 딱 선택하면 이렇게 이게 선택되는 거예요. 선택, 선택, 선택. 여기 전체를 선택하려면 A를 누르면은 전체가 선택됩니다. A, A. 밖에 클릭하면 해제. 선택한 상태에서 Alt A 하면 해제되고 A 하면 선택, 전체 선택. 밖에 클릭해도 선택 해제. 자, 이런 식으로 edit mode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edit mode에서 이것을 이제 쭉 이렇게 변형을 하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단축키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모양을 하나하나 모양을 바꿔가면서 이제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edit mode예요. 주로 우리가 모델링을 주로 만들어가는 건 바로 edit mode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단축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edit mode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뭐 여기 우리가 잘 모르면은 마우스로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건 선택, 박스로 선택합니다. 이렇게 쭉 선택. 그럼 전체가 선택이 됐죠. 그리고 이거는 이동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렇게 화살표를 클릭해서 화살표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선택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우리가 이 전체를 선택했지만 이 뒷면은 선택이 안 됐어요. 뒷면을 선택하는 방법은 또 따로 있어요. 같이 한꺼번에 다 선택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잘못됐으니까 컨트롤 Z에서 취소. 만약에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여기도 선택하고 여기도 선택하고 이렇게 하려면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하면 되지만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전체 선택됐죠? 여기 엑스레이 모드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집 모드에서 사용을 합니다. 여기 뭐 회전, 회전, 이렇게 축을 따라서 빨간 게 X축, 그린색이 Y축, 여기 블루가 Z축, Z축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 Z가 이게 수직이잖아요.
그건 제가 잘 몰라서요.
이렇게 갑자기 인공지능 스피커가 지금 말을 겁니다. 자, Y는 이렇게니까 이걸 축으로 이렇게 도는 거죠. 자, 여기만 선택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컨트롤 Z, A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되죠. 전체 선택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거는 크기, 스케일. 여기 점이 조그만 게 하나 더 보이는데 그런 메뉴들은 아래에 또 서브 메뉴가 있다는 뜻이에요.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서브 메뉴가 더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알아보는 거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메뉴들은 주로 많이 쓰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게 다 따로 있어요. 또 그 메뉴들이. 이게 이제 블렌더의 기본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리고 블렌더는 이제 3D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키프레임을 생성해 가지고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천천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뭐 공부를 시작한 건 <laughs> 3년이 지났지만 사실은 그냥 시간 날 때 조금씩 조금씩, 그것도 뭐 한국어도 아니고 외국 유저들 그 유튜브 채널에서 공부를 하면서 익힌 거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실무에는 아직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무에서 좀 이런 걸 자유롭게 사용할 날이 머지않아 오겠죠? 앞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많기 때문에 이 블렌더는 필수로 공부를 해야 될 종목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많은 것들이 다 하나하나 다 알아볼 거예요. 오늘은 기본 인터페이스만 알아봤는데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정도, 이렇게 만들어지더라. 자, 제가 아까 그 뭘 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가 Shift A 해서 UV 구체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는 우리 그 sculpting 모드 여기 찰흙으로 반죽해서 만드는 그 탭에서는 아까 그 오브젝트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타났는데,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 sculpting 모드로 가면 이렇게 나타나요. 그럼 여기 새로운 메뉴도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 메뉴가 이렇게 캐릭터를 개발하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걸 많이 쓸 거예요. 지금 프로그램 중에 이거와 같은 방식을 쓰는 게 바로 이제 ZBrush라는 게 있습니다. ZBrush에 있는 것들이 여기, 이게 물론 이제 전문 툴은 아니다 보니까 ZBrush보단 좀 딸이지만 얼마든지 제대로 된 캐릭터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반경이 낮고 강도가 조금 더 세게 해서 북북하게 쭉 이렇게 Shift를 눌러서 Shift 누르고 반대로 쑥 파서 이런 식으로 렌더링을 한 건 아니고 이제 렌더링 상태를 거의 볼 수 있는 Eevee 렌더링이라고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블렌더에는 렌더링이 몇 개가 있습니다. Cycles하고 Eevee가 주로 쓰는데, 이제 Eevee는 실시간 real-time 렌더링이고 Cycles는 ray tracing이라고 그래갖고 실제에 가까운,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Cycles는 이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런데 이렇게 만들어 보면 시간이 좀 걸려요. 여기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게 금방 끝나지, 여기가 좀 복잡한 material로 돼 있으면 사실에 가까운 제품이 만들어지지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벌써 그래픽카드 돌아가는 소리가 시끄러워지네요. Eevee는 그냥 real-time이에요. 우리가 보는 대로 실제로 바로바로 나타나지만 퀄리티는 Cycles 엔진에 비해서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이제 그 sculpting 모드고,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다 이렇게 탭마다 탭마다 이제 각자의 기능이 있습니다. 보통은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이 지금 제가 짧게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벌써 아마 시간이 오버됐을 수도 있네요. 편집을 해서 10분 안으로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인터페이스는 이런 식으로 생겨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뭐 별거 없이 블랜더 얼굴만 한번 둘러봤습니다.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정도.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합시다.